안녕하세요. 꿈꾸는 소녀 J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의 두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 two 청음회 예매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팔월 이십일일 오전 열 시에 예매가 시작되어 말 그대로 팬들의 열기가 폭발했습니다. 예매 시작 직후 수천 명이 대기. 일부 극장은 사이트 접속 불가와 좌석 확보 어려움이 발생했을 정도예요. 인기 극장은 거의 매진, 남은 좌석도 장애인석 위주였다고 하니 임영웅 씨의 티켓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이번 청음회는 단순히 곡을 듣는 자리만이 아닙니다. 타이틀곡 포함 열한 곡 전곡 감상과 함께 뮤직비디오 최초 공개까지. 여기에 참가자들에게는 청음회 배지 삼 종 세트가 증정되니 팬들 마음을 한껏 설레게 합니다. 또한 앨범은 씨디 없이 앨범북 형태로 제작돼 환경까지 고려했고 소장용으로도 완벽하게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팬들은 앨범북을 들고 인증샷을 남기며 기대감을 표현했어요. 정리하자면 이번 청음회는 예매 폭주, 전석 매진, 뮤직비디오 최초 공개, 팬 참여 혜택까지 한 번에 터진 말 그대로 임영웅 파워를 제대로 보여준 이벤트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청음회 현장에 있지 않아도 그 열기를 충분히 느낄 수 있겠죠? 팬들의 사랑과 기대 속에서 임영웅 씨의 I am Hero two 정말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뭉쳐야 찬다포에서는 임영웅 씨가 리턴즈 에프씨 소속 케이에이 리그 올스타팀의 감독 겸 선수로 활약합니다. 맞붙는 팀은 에프씨 환타지스타, 라이온하츠 에프씨, 에프씨 파파클로스, 싹쓰리 유티디 등 최정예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에 축구계 전설인 안정환, 이동국, 김남일 감독들과의 감독 대 감독 대결까지 예정되어 있답니다. 와, 생각만 해도 긴장감 넘치고 기대되지 않나요? 아직 방송과 경기는 앞으로 진행될 예정이라 팬 반응이나 경기 하이라이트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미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는 임영웅 씨가 감독이라니 기대된다, 팀을 어떻게 이끌지 궁금하다 등의 반응이 들려오고 있어요. 경기가 진행되면 임영웅 씨가 팀 전략을 어떻게 짜고 선수들과 어떤 호흡을 보여줄지 눈여겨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은 단순한 경기뿐만 아니라 훈련 과정과 선수들 간 케미까지 공개될 예정이라 팬들 입장에서는 경기 전후로도 몰입할 수 있는 콘텐츠가 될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음악뿐 아니라 예능과 축구까지 임영웅 씨의 다재다능함을 미리 기대하게 만드는 시즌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임영웅 씨의 콘셉트 포토 소식입니다. 와, 정말 남신 비주얼이 따로 없네요. 화이트 셔츠에 블랙 팬츠, 블랙 가죽 슈즈까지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 절제된 패션 속에서도 우아함이 흐르고 차분한 표정 속 깊은 울림까지 느껴집니다. 또 다른 컷에서는 한 손으로 얼굴을 살짝 가리며 강렬한 눈빛. 팬들이 감탄할 만하죠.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과 담백한 메이크업이 그의 부드러움과 카리스마를 한 번에 보여줍니다.
팬들의 댓글도 우수에 찬 눈빛 멋지다. 사진 한 장만으로도 존재감 대단하다. 앨범이 더 기다려진다라며 기대감을 폭발시키고 있어요. 이번 이 집 앨범과 함께 그의 새로운 모습과 깊이 있는 감성을 만날 생각을 하니 설레네요. 여러분, 이렇게 임영웅 씨의 음악과 예능, 비주얼까지 한눈에 확인하니 앞으로 그의 행보가 더욱 기다려지지 않나요? I am Hero 투와 함께 펼쳐질 새로운 이야기 놓치지 말고 함께 기대해주세요. 이상 꿈꾸는 소녀 J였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건행.